함께 오늘 말씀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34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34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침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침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침례 베푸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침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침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아멘. 예, 2월 달부터는 매일 성경은 요한복음으로 시작이 됩니다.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 주님의 은혜가 저희들에게 넘치게 되길 소망해 봅니다. 오늘 본문을 들어가기에 앞서 요한복음에 대하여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의 저자는 사도 요한으로 추정이 됩니다. 요한복음의 기록 연대는 주 70년 후반에서 80년 중반에 에베소에서 기록된 것으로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요한복음은 공관복음이 들려주지 않는 독특한 사건과 관점을 제공합니다. 또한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은 누가복음처럼 분명하게 제시가 되어 있는데요. 요한복음 20장 31절은 기록 목적에 대해서 기록해 놓았습니다. 거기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사도 요한이 이 책을 기록한 이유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에 대해 알려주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고 생명을 구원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사람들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초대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믿음을 더욱 확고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1장부터 12장은 다양한 기적과 이적을 통해 예수님을 드러내고 있고요. 그리고 13장과 21장은 고난을 통해 영광을 성취하시는 예수님을 기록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의 모든 초점은 바로 예수님을 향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읽을 때는 물론 모든 복음서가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염두에 두고서 읽을 때 바르게 볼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도 그렇다고 볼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침례 요한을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침례 요한에게 있어 예수님은 누구셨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침례 요한에게 예수님은 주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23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요단강에서 침례를 베푸는 침례 요한에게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옵니다. 그들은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보낸 자들입니다. 그들이 침례 요한에게 온 이유는 분명합니다. 침례 요한의 회개 선포는 유대 사회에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해줄 메시아로 보이기에 충분했고, 또한 침례 요한의 회개 선포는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침례 요한에 대해 알아보려고 사람들을 보낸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침례 요한에게 너가 그리스도냐, 엘리야냐, 선지자냐 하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들은 침례 요한이 베푸는 침례에 대해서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25절에서 물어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자신에게 집요하게 물어보는 사람들에게 침례 요한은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미 읽은 본문 23절처럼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라고 자신을 이야기함과 동시에 또한 27절에 보면 침례 요한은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침례 요한이 지금까지 해온 일들을 보면 분명 자신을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로서 소개를 해도 괜찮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침례 요한은 그 모든 것을 아니라고 거부하고 마치 자신이 종 중에서도 가장 낮은 종으로서 자신을 소개합니다. 그가 이렇게 자신을 소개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미 그가 말한 내용에서 그 이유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침례 요한에게 예수님은 자신의 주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주라는 것은 헬라어로 키리오스인데, 이는 당시 종들이 주인을 부를 때 쓰거나 혹은 황제에게 쓰는 호칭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키리오스는 당시에 하나님을 지칭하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침례 요한에게 예수님은 여호와 하나님과 같은 분으로서 자신의 주인이자 자신의 왕으로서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고 하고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는 것은 자신이 본 것은 바르게 외치면서도 자신은 소리와 같이 사라지는 존재처럼 자신을 낮추는 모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종의 자격도 되지 못하는 극히 작은 자라고 자신을 낮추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자신을 이렇게 낮추는 것은 누군가의 강요도 아니고 억지로 하는 것도 아닌 예수님을 바르게 알게 될 때 자신의 입으로 마땅하게 나오는 자연스러운 고백이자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왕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고백이 아닙니다. 지금도 이 고백을 하면 목숨을 걸고 해야 하는 나라와 민족들이 있습니다. 이 고백은 이제 내가 살아왔던, 나를 지배하고 내가 좋아서 살아왔던 모든 가치와 태도를 버리고 오직 예수님의 말씀 따라, 예수님의 삶 따라 살아가겠다고 고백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을 버리고 내가 사랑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사랑하며 따르며 살아가겠다는 고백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은, 교회의 모습은 이와는 너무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입으로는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나의 주로 고백하지만 정작 삶에서는 여전히 나의 생각대로, 나의 뜻대로 나를 왕으로 삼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안타까운 현실 앞에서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할 것은 바로 예수님이 얼마나 높은 분이신지를 알게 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요한복음 1장 1절에 따르면 예수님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또한 3절에 따르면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라고 고백합니다. 또한 1장 14절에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사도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 기록한 이 모든 구조들을 살펴보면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며 창조주이시며 하나님의 영광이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언급한 단어 하나하나의 무게와 깊이를 생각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다가오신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조차 영광이라고 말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의 왕이자 주인이라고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삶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친구이자 형제로 삼아주신다고 해서 예수님의 이 본질은 변하거나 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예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를 알게 되고 그런 분이 나 같은 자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그 은혜로 나 같은 자를 형제와 친구로 삼아주신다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엎드려지게 되고 침례와 같은 고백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주라는 고백이 이제 점점 그 깊이와 무게가 더해져서 예수님을 경외함으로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침례 요한에게 예수님은 구원자이자 생명이셨습니다. 오늘 본문 33절 하반절부터 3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곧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는 이인 줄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침례 요한은 하나님의 계시로 인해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의 주라고 고백을 함과 동시에 또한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알게 됩니다. 여기서 성령으로 침례를 베푼다는 것은 침례 요한이 물로 침례를 베푸는 것과 대조적입니다. 왜냐하면 물로 침례를 베푸는 것은 외적인 정결의식을 말하는 것이지만 성령으로 침례를 베푼다는 것은 바로 영적인 생명을 준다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성령 침례는 사람들의 외적인 의식이 아니라 내면의 변화를 통해 생명을 얻게 되고 이로 인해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는 놀라운 일을 지금 예수님께서 하고 계신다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 침례가 있기 전 한 가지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세상 죄를 짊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어린 양은 과거 출애굽 때 있었던 유월절 어린 양을 연상케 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구원을, 애굽 백성들에게는 심판을 받는 표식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유월절 어린 양은 구원과 심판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로 그런 일을 하기 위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간다는 것은 이 세상의 죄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가 사망과 심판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 죄를 짊어짐으로 인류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실 뿐만 아니라 사망에서 생명으로, 심판에서 소망으로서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세상의 구원자이시자 생명으로서 오신 분이시라고 침례 요한은 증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의 유일한 구원자이시자 생명의 성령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친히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주신 분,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구원자 되어주시고 생명이 되어주신 예수님 앞에 우리가 드리는 어떤 경배와 찬양도 결코 그 은혜를 다 갚아드리기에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예배와 찬양을 기쁘게 받으시며 우리의 고백을 기쁘게 받으시는 예수님 앞에 오늘도 나의 구원자, 나의 생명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침례 요한에게 예수님은 침례 요한의 삶의 전부였습니다. 오늘 본문 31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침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침례 요한은 태어나기도 전에 주의 사자로 사명을 받은 자입니다. 그러나 그런 그도 예수님을 알지 못했으나 하나님의 계시로 예수님을 알게 되자 침례 요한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가 전부가 되었고 오직 예수님을 나타내는 것에 만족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오늘 19절부터 34절까지 침례 요한에 대해 기록한 것을 보면 결국 침례 요한은 자신의 삶을 통해, 자신이 하는 일을 통해, 자신이 가진 전부를 통해 드러내려고 한 것은 자신의 정체성도 아니고 자신의 위상도 아니고 자신이 요단강에서 했던 일들을 드러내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통해 오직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이 드러나지 않더라도 자신을 통해 예수님을 드러난다면 그보다 더 만족한 것은 없는 침례 요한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은 자신을 더 낮추고 낮추어 결국 요한복음 3장 30절에서는 이렇게까지 자신을 증명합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 삶이 우리가 본받아야 할 삶이자 우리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예수님을 바르게 알면 알수록 나는 점점 사라지고 예수님만 드러나는 삶, 나의 존재는 점점 희미해지고 예수님으로만 충만한 삶, 바로 그 삶이 예수님을 나의 주인이라고, 나의 왕이라고, 나의 구원자이자 나의 생명이라고 고백하는 자들의 삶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 삶이 비록 이 땅에서는 아무런 것도 없는 공허한 것 같아 보인다고 해도 장차 이 땅 가운데 오실 때 그런 자들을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주님만 드러나는 삶이 되시기를, 여러분의 말과 행동을 통해 주님이 드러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침례 요한의 삶을 통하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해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침례 요한의 고백처럼 정말 우리에게 다가오신 예수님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분이신지, 그가 곧 하나님이시며 그가 곧 창조주이시며 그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며 그가 곧 구원자이시며 그가 곧 심판자이시라는 것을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또 우리에게 형제와 친구라고 불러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커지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정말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 그는 곧 하나님의 본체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을 아버지 우리가 경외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엎드려 드리는 마음으로, 경배하는 마음으로 그분 앞에 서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온전히 그분을 따라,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온전히 주님께서 주신 은혜와 삶을, 사랑을 드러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주님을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바로 우리의 축복받은 삶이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맞춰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을 감사하며 찬양하며 너무나도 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